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실제로 겨울철에는 심혈관 질환으로 응급실을 찾는 분들이 여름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생명과 직결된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심혈관 질환의 종류부터 예방법까지 완벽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심혈관 질환이란 무엇인가? 심혈관 질환은 심장과 혈관에 생기는 질병을 통칭하는데요. 크게는 심장질환과 혈관질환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크게 보면 첫 번째는 협심증인데요. 심장 근육에 산소와 영양 공급을 하는 관상동맥이 좁아져서 생기는 질환 중에 하나인데, 가슴에 통증이 심하게 온다던가 압박감이 주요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형과 불안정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심근경색입니다. 관상동맥이 완전히 막혀서 심장 근육이 괴사하는 응급질환인데요. 골든타임은 약 두 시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즉시 병원에 가야 하고, 식은땀이 많이 나거나 호흡곤란, 그리고 극심한 가슴 통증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많이 제 주변에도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뇌졸중, 뇌졸중인데요. 뇌혈관이 막히거나 그래서 뇌경색이 오거나, 그리고 뇌가 혈관이 터지는 건 뇌출혈 질환이 있는데요. 한쪽 팔다리의 마비라던가 언어장애 또는 심한 두통이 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네 번째로는 부정맥인데요. 심장 박동이 불규칙하게 뛰는 질환이라서 내가 항상 약간 불안한 느낌처럼 두근거림이라던가 어지러움, 그리고 또는 가끔 실신하시는 분들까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심부전인데요. 심장 기능의 펌프 기능이 약해진 상태에서 숨이 차거나 부종이라던가 피로감 등이 쉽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말초동맥 질환입니다. 팔다리로 가는 혈관이 좁아져서 이렇게 걸을 때마다 다리에 통증이 온다던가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여러 가지 심혈관 질환은 왜 오는 걸까? 그리고 왜 겨울철에 더 위험할까? 라는 생각도 많이 하실 텐데요. 추운 날씨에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압을 급격하게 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실내와 실외의 온도차가 십 도 이상이면, 특히나 새벽에 운동하시는 분들은 갑작스럽게 추운 곳에 외출하는 걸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되도록이면 온도차를 조금 적게 할 수 있게 옷이라던가 이런 거, 모자 이런 것들을 잘 챙겨 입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이런 심혈관 질환이 나타나는 주요 위험 원인들이 바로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바로 고혈압입니다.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정도로 위험한데요. 혈압이 백사십에서 구십 이상이면 고혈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혈관벽이 손상되고 그러다 보면 동맥경화가 오고 심혈관 질환이 생길 수 있는데요. 요즘에는 삼십, 사십 대에도 고혈압이 오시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내가 식습관이라던가 운동습관 이런 것들을 좀 잘해줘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바로 고지혈증입니다. 그래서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혈관 벽에 쌓이는 건데요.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총 콜레스테롤이 이백 이상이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당뇨병입니다. 높은 혈당이 혈관을 손상시키게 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에 두 배에서 많게는 네 배까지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공복 혈당이 백이십 이상이면 당뇨 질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는 가족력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조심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네 번째는 바로 흡연인데요. 혈관 내피까지 직접 손상을 미치게 하고 그리고 혈전 형성을 하는데 촉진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심근경색의 위험이 두 배에서 세 배 정도까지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바로 비만입니다. 특히나 다른 데보다도 복부 비만이 특히 더 위험한데요. 복부 비만이 있으신 분들은 대사증후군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엠아이가 이십오 이상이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만성 스트레스와 운동 부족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를, 스트레스가 모든 질병의 원인이라는 건 다들 아시죠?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코르티졸이 증가하게 되고 혈압이 올라가게 되고 그리고 운동이 부족하게 되면 혈액순환이 저하되게 됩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로는 제가 아까도 언급했던 가족력이라던가 아니면 나이에 따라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내 직계가족 중에 조기 심장질환, 심혈관 질환이 있었다면 그 분들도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 주시는 게 좋고요. 요즘에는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내 유전자가 어떤지를 미리 볼 수 있기 때문에 난 좀 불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유전자 검사도 추천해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은 마흔다섯 이후부터, 여성분들은 오십오 세 이후부터 위험이 증가한다고 하니 그 전에 미리미리 예방하시면 훨씬 더 좋겠죠. 그러면 내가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첫 번째는 바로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그래서 식습관은 나트륨은 하루에 이천 밀리그램 이하로 드시게 되는데요. 생각보다 이천 밀리그램이 작은 거거든요. 그래서 소금은 작은 큰술로 한 큰술 정도, 그리고 포화지방을 줄이고 불포화지방을 섭취해주는 게 좋고요. 되도록이면 통곡물이라던가 채소는 충분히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귀찮아서 생선은 잘 안 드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그런데 주 이 회 이상 꾸준하게 섭취하시는 게 좋고요. 가공식품이라던가 튀긴 거, 그리고 달달한 음식들을 줄여주는 게 심혈관 질환에 도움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바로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주 백오십 분 정도는 중강도 유산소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내가 매일매일 하루에 삼십 분씩 주 오 일 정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빠르게 걷기라던가 수영, 자전거. 근데 되도록이면 겨울철에는 실내 운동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실외에서 너무 추운데 운동하시는 게 나이가 먹거나 혈관 질환이 안 좋으신 분들에게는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무리 실내라고 해도 특히나 이렇게 겨울철에는 준비 운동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갑작스럽게 운동을 해서 오히려 내 몸에 무리를 주거나 하지 마시고 준비 운동을 꼭 필수적으로 하고 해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금연과 절주입니다. 저는 지금 당장 금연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흡연은 백해무익하다고 하잖아요. 우리 몸에 좋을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당장 금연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술은 내가 꼭 마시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한두 잔 정도로 소량만 섭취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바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 관리는 각자 다 개인마다 관리하는 방법이 다를 텐데요. 어떤 분들은 명상을 한다던가 요가를 한다던가 또는 나만의 취미 활동을 한다던가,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충분한 수면 섭취를, 수면을 하게 되면 스트레스가 풀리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하루에 네다섯 시간 주무시는 분들도 너무나도 많은데 최소한 하루에 한 일곱 시간 정도는 잠을 자줘야 내 스트레스가 풀리고 몸의 호르몬도 정상적으로 잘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바로 체중 관리입니다. 내가 살이 찌면 만병의 근원이라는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정상 체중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허리둘레가 약 구십 센티미터 이하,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팔십오 센티미터 이하를 권장해드리고요. 그것보다 조금 더 낮더라도 <laughs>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기검진은 사십 세 이상은 매년 필수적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혈압이라던가 혈당, 콜레스테롤은 정기적으로 체크해 주시면 좋습니다. 근데 내가 매년 검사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내가 조금의 위험 요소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자주 검사하기를 권해드리고요. 심전도라던가 심장 초음파 등 정밀 검사도 가끔씩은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이러한 건강한 것들을 하기 위해서 내가 하고 있는데 특별히 주의해야 될 건 새벽 운동은 피하시기입니다. 왜냐면 내가 자면서도 혈관이 딱딱하게 굳어있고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새벽에 너무 갑자기 추운데 나가서 운동을 하시게 되면 오히려 악효과를, 역효과를 내실 수 있기 때문에 새벽 운동은 피해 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외출 시에는 반드시 따뜻하게 내가 심혈관 질환이 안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목이라던가 손도 보호해 주시고 머리에 모자로도 내, 나를 보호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실내외 온도차를 실내를 너무 따뜻하게 해놨다가 갑자기 추운데 가는 것보다는 적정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과음이라던가 과식은 금물이고요. 요즘에 이제 환절기라서 독감 예방접종 많이들 맞고 계시는데요. 독감 예방접종도 필수입니다. 그리고 심혈관 질환을 위해서 충분한 수분 섭취도 필수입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이 좀 길었지만 정리해보자면 심혈관 질환은 여름철보다는 특히나 겨울철에는 위험합니다. 그리고 고혈압이라던가 당뇨, 고지혈증 등이 주요 원인이 되겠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이런 것들을 안 겪기 위해서는 생활습관 개선을 위해서 개선하시고 그리고 정기적으로 검사하는 방법이 초, 최고의 예방입니다. 건강은 한 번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작은 실천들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렇다면 역으로 생각하면 건강은 내 매일매일의 안 좋은 습관으로 인해서 안 좋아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부터는 하나하나 건강한 식습관 그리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한 심혈관을 <laughs> 응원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남겨주시면 지니코치가 다음 영상에서 그 주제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